사무엘상16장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했습니다. 이새의 아들은 8명이나 있었지만 왕이 될 사람은 누구인지 미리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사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이맘때 한 사람을 만나게 될 거라고 예언만 했습니다. 그렇게 사무엘이 순종하자 그때서야 결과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인간은 결론을 정해놓고 순종하지만 하나님은 순종한 사람에게만 결론을 보여주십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결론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분을 믿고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을 만납니다. 그의 첫 번째 아들을 보자마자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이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기서 중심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레바브, 마음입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마음은 감정이 작동하는 곳입니다. 마음은 느끼는 곳이고 뇌는 생각하는 곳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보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뇌 쓰는 사람보다 마음 쓰는 사람을 더 좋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문화적 배경은 성경을 묵상할 때 걸림돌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마음을 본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마음은 어떤 뜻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에서 등장하는 마음은 이보다 훨씬 큰 단어입니다.
우선 마음과 영혼을 구분해야 합니다. 영혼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생명의 통로고 마음은 그 생명이 작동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지, 정, 의, 양심 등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린 느끼는 신앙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마음이란 단어가 성경에서 나오면 느낌을 강조해서 묵상합니다. 우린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야 합니다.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고 분별하고 이해하고 선택하고 순종하고 반추하는 능력까지 마음의 범위를 넓혀야 합니다. 느끼는 신앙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야만 우린 하나님이 보시는 진짜 중심, 진짜 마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느끼는 신앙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성장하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이 성장에 대한 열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중심을 보시는 주님, 마음을 보시는 주님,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넓혀 주옵소서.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이 말씀의 신비를 저희들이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